안녕하세요 여러분, 진호입니다. 저는 저번 주에 도쿄에 다녀왔는데요. 내용들은 잘 정리해가지고 빨리 올려보겠습니다. 여행 다녀와서 이번 주는 무슨 컨텐츠를 해야 되나 하고 생각을 해보다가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제품들 중에 괜찮은 제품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언박싱까지는 아니지만 보내주신 제품들 중에 괜찮은 제품들을 골라서 소개를 드려보려고 하고요. 중간에는 브랜드에서 블랙 프라이데이 관련해가지고 추가 할인 코드까지 주셨어요. 그래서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펜필드에서 아우터를 보내주셨습니다. Quilted work 자켓이고요. 블랙워치 패턴의 퀼팅 자켓인데 겉감은 울혼방 소재, 카라는 코듀로이 소재를 써서 전체적으로 클래식하면서 따뜻한 느낌이 듭니다. 핏감이 굉장히 좀 여유 있는 편이어서 안쪽에 레이어드를 하기도 용이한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포켓 디테일들이 되게 재밌는데요. 비스듬히 배치한 가슴 포켓과 메인 포켓들이 굉장히 볼륨감이 있어서 전체적인 실루엣이 굉장히 입체적으로 떨어지더라고요. 뒤쪽에도 이렇게 러프한 포켓 디테일을 추가해줘서 헌팅 자켓 느낌도 납니다. 그리고 이런 카라비너나 빈티지한 스냅 버튼까지 디테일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 나요. 기장감이 좀 이렇게 숏하다 보니까 겨울에 자차로 이동하시는 분들한테 좀 괜찮은 선택지인 것 같습니다. 엄청 두꺼운 소재는 아니지만 조금 레이어드를 잘 한다면 출퇴근용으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같이 들고 있는 briefcase는 더텅이라는 브랜드의 여백이라는 제품입니다. 더텅은 예전에도 잠깐 소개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 제품을 정말 한 달 내내 들고 다녔을 정도로 퀄리티가 너무 좋았습니다. 이 제품도 그때 같이 보내주셨던 제품인데 이제야 소개드리게 됐네요. 얘도 마찬가지로 솜으로 본딩이 되어 있어서 푹신푹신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좀 무거워 보이는 외관과는 달리 엄청 가볍습니다. 십육 인치 맥북도 넉넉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고 케이블 선이나 주변 기기들을 넣을 수 있는 포켓들도 이렇게 세심하게 분리가 되어 있어서 직장인들이 좋아할 만한 실용적이고 깔끔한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은 은은한 버터 칼라의 안감을 써줬는데요. 케어 라벨도 굉장히 감성지게 박아 놓으셨더라고요. 실용적이면서 감성까지 놓치지 않은 이런 세심한 부분이 전체적인 브랜드의 느낌을 대변해 주는 것 같습니다. 더텅의 제품들 대부분 이제 사이즈감을 보면 과하게 크다거나 작다거나 하지 않게 다른 제품들 대비 어? 약간 작은가? 하는 그런 정도의 사이즈감이거든요. 뭔가 좀 낭비가 없는 사이즈라고 해야 되나? 그런데 또 들어갈 거는 다 들어가고 무게감은 가볍고 그리고 퀄리티를 생각을 하면 가격도 너무 괜찮게 책정된 게 아닌가 싶어요. 일상에서 데일리 백으로 퀄리티와 디자인, 가격까지 다 잡고 싶으신 분들은 더텅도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엔와이피라는 브랜드에서도 옷을 몇 개 보내주셨는데요. 엔와이피는 다양한 분야의 옷들에서 영감을 받아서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제품들을 출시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여기도 옷들이 빈티지하면서 디테일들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엔와이피에서 블랙 프라이데이를 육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진행을 하는데 전 상품 대상으로 해서 할인율도 꽤 크고 추가 십 퍼센트 할인 쿠폰까지 지원을 해주셨거든요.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 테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가격에 제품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보내주신 제품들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먼저 패디드 엠에이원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게 빠진 것 같은데요. garment dyeing을 돌려서 이렇게 불규칙하게 빠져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컬러감도 어디에나 매치하기 좋은 그레이 컬러입니다. 안감은 이렇게 오렌지고요. 얘는 팔기장은 적당히 길지만 전체적으로 총장이 짧게 빠져서 핏이 좀 깔끔하고 트렌디하게 떨어지는 편이에요. 그리고 자칫 심심해질 수 있는 기본 디자인에 중간에 이렇게 절개 디테일을 넣어줬는데 이 부분도 이렇게 워싱이 들어가면서 약간 에스닉한 패턴으로 보이기도 하는데요. 이게 되게 단순한 한 줄이 전체적인 무드를 바꿔버리는 것 같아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단독으로 입기에는 너무 얇다고 생각되실 수도 있지만 너무 춥지 않은 날에 뭐 이런 맨투맨이나 후드 같은 걸 레이어링해서 바지도 좀 두툼한 거 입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입고 있는 바지도 N.Y.P 제품인데요. 플리스 팬츠입니다. 이 사이즈랑 삼 사이즈 중에 작은 사이즈를 입었는데 그래도 조금 큰 느낌이 있어요. 허리에는 기본적으로 webbing 벨트가 있는데 이게 돌아갈까봐 박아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좀 뜯어서 허리를 쪼아서 입어보려고 합니다. 허리가 좀 커요 지금. 기본적으로 플리스 재질인데 무릎이나 백 포켓 그리고 해머루프나 툴 포켓 같은 부분에 나일론을 써줬고요. 발목 뒷부분에도 들어가 있어서 재밌습니다. 무릎 부분에는 tuck을 줘서 실루엣을 조금 더 예쁘게 잡아주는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올리브가 섞인 그레이라서 겨울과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감인 것 같습니다. 요거 입으면 이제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스트라이프 티셔츠인데요. 네이비랑 옐로우 그리고 그레이가 섞인 멀티 스트라이프 티셔츠입니다. 얘는 지금 가장 큰 사이즈를 입었어요. 레귤러 핏으로 나와서 제가 자주 입는 그런 낭낭한 핏은 아니지만 이런 핏들의 티셔츠들은 이너로 레이어드 하기에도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맨투맨의 이너로 입어서 밑단에 스트라이프 패턴을 이렇게 보여주는 식으로 활용을 하면 좀 더 재밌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총장이 조금 길긴 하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제품들 뿐만 아니라 N.Y.P 전체적으로 큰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전체적으로 쭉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 십 퍼센트 할인 코드도 꼭 잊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날씨가 좀 급격하게 추워지면서 패딩을 많이 찾게 되고, 그리고 또 실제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이번에 노르디스크에서 이 패딩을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잘 입고 있습니다. 아웃포켓 크리스탈 다운 점퍼라고 하고요. 머스타드 컬러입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죠. 보시는 것처럼 엉덩이를 덮는 중기장 패딩입니다. 제가 저번 컨텐츠에서도 하프코트를 소개를 드렸었는데 요즘 이런 기장의 코트나 패딩이 좋더라고요. 저는 나이를 먹어서 그런 건지 그렇습니다. <laughs> 구스다운이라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가벼운데 겉감을 이렇게 경량 ripstop 원단을 써줘가지고 더 가볍기도 하고 터치감도 부들부들합니다. 이렇게 체스트 포켓을 사선으로 이렇게 배치해준 것도 되게 재밌고, 메인 포켓은 위로도 찔러 넣을 수가 있지만 옆으로도 찔러 넣을 수가 있거든요. 포켓들이 많아서 굉장히 실용적인 것 같습니다. 소매 시보리가 있어서 이렇게 차가운 바람을 막아줄 수 있고요. 뭐 허리 스트링으로 핏감을 조절할 수도 있는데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바람도 같이 이제 차단을 해줘서 겸사겸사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 머스타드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엘두라는 브랜드에서 이 모자를 보내주셨는데요. 얘는 전부터 이큐엘 추천 제품에 떠가지고 wishlist에 올려놨던 그런 제품이었어요. 너무 귀여운 척 하는 것 같지 않나? 아니면 뭐 챙이 원래 일자거든요. 그래서 완전 아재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조금 망설였던 제품인데 이번에 실제로 받아서 이렇게 써보니까 제가 머리가 작은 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맞는 것 같아요. 여유가 있습니다. 참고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챙이 처음에 일자로 이렇게 펴져서 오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약간 구부려서 착용을 하는 게 훨씬 더 괜찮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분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구겨지면서 약간 얹어서 쓰는 게 요즘 모자 유행이잖아요. 근데 저처럼 좀 얼굴이 크신 분들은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런데 얘는 옆으로 이렇게 넓은 쉐입이고 핏이 여유 있다 보니까 요즘 유행하는 그런 모자 핏을 부담스럽지 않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워싱을 돌려서 빈티지한 색감이 매력적이고 특히 전면부 아플리케 자수가 너무 예쁜데요. 살짝은 부담스러울 수 있는 이런 로고 플레이지만 일단 폰트 선택을 정말 기깔나게 하신 것 같고 또 그걸 아플리케 자세로 표현한 부분이 정말 좋은 선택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그리고 이제 신발도 이렇게 하나 보내주셨는데요. 천연 소가죽 스웨이드로 만들어진 올리브 컬러의 스니커즈입니다. 겨울에 구두나 부츠도 좋지만 이런 스웨이드 소재의 스니커즈도 하나 있으면 정말 좋잖아요. 따뜻한 느낌이 나기도 하고 갑피에는 이렇게 웨이브 패턴을 줘가지고 입체적으로 표현을 해줬고요. 여기 이 부분은 조금 아가미 같은 느낌도 들죠. 조스바 같기도 한데 중창도 누래서 되게 빈티지하게 좋은 것 같고 뒤축에 이 부분이 베지터블 레더거든요. 그래서 이게 신을수록 aging이 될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 신으면서 굉장히 재밌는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착화감이 약간 딱딱한 편이긴 한데 그래도 디자인 너무 예뻐서 발이 자주 갈 것 같습니다.
부족하지만 많은 브랜드에서 관심도 많이 보여주시고 좋은 제품도 보내주시고 이런저런 제안들도 많이 해주셔서 하루하루 정말 행복하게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까지 부탁을 드리고, 특히 처음 오신 분들 있잖아요. 꼭 구독 부탁드릴게요. 이번 주 한 주도 고생 정말 많으셨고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